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깎, 깎아먹고.
감사합니다.
야, 못 찍겠어.
삐뚤어져가지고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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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서 못 찍겠어. 어. 너무 빛나서 못 찍겠어.
싫어.
어.
그래도
하나, 둘, 셋.
어? 너무 센가요?
하나, 둘, 셋. 찐팬이시래요.
금산 오시면
오시면 들리세요 한번.
아, 네네네. 어디라고요? 아,
그거 내 핸드폰이야?
제가
전화번호요? 전화번호 어떻게 전달해요?
아니 제가 남경. 그 이렇게 얌전하세요? 아니 새로 오신 분 전주에서 이리 와. 이거 사진 좀 찍게요. <laughs> 아니 혼자 오셨으면서 왜 그래?
나는 사진 안 찍어. 아니, 그, 그, 그래도 기념으로.
후회하지 말고. 자, 전주에서까지 와가지고 안 찍고. 하나, 둘, 셋.
야, 나도 한번 찍어.
맨날 올 때마다 찍어 오라버니.
야, 선배요.
아, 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셋.
어, 배고파.
반갑습니다.
아 오늘은 축성 안 하자.
아, 그러니까 나 때는 충성 옛날에 충성 안 하냐.
춤추시던데요.
어, 춤추시더라고요. 아까 막.
흥이 많으시네요.
잠깐만.
사진 찍고
아, 같이 찍, 같이 찍.
아니 저게 아니라서.
아, 안 찍어요.
아, 빨리. 형님 거라서.
뭐 어떡하라고.
빨리 같이 찍어요. 빨리 서요. 같이 찍어야죠, 빨리.
안녕.
그렇게 순할 수가 없어요.
어떻게 애기가 울지도 않아.
이게 아니라 저기야.
그렇게
아?
아이고, 포동포동해졌네.
이게 아닌데.
블링이도 같이 배에 있으니까 같이 찍어요.
어?
애기도 나중에 기념으로.
여기도 같이 해가지고. 내 핸드폰이 아니니까.
아니, 나만 찍어. 아니, 나만 찍어.
그렇게 트리를 쓰면 안 되지.
안, 안 추워요?
여인이 반칙이지.
안 추워요?
조금 춥긴 한데 괜찮아요.
감기 걸리면 어떡해.
여기는 땀나요.
귀여워.
이게 내 핸드폰 아닌데요? 맞아. 자, 우리 가수님 가시기 전에 김의영, 김의영, 김의영 사랑해 수고하셨습니다. 시작. 김의영, 김의영, 김의영 사랑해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지금 이럴 때 진짜 조심해야 돼. 진짜.
요즘 코로나도 조심하세요.
코로나요? 저 방금 요양한다 하더라고요.
예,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우리 가수님 옆에 가면 안 돼.
왜, 왜? 전염병을 옮겨.
저 안 돼, 절대로 우리 가수님 앞에. 빨리 가세요.
아니 꼭 금산 오시면 이 사장님 집에 막걸리 집에 가라니까.
네, 식사 잘 챙겨 드시고.
예, 예, 예,
막걸리! 막걸리 한 잔.
인삼 튀김이랑.
알겠습니다.
예. 정말 좋은데요.
네, 우리 가수님 가세요.
아, 그래요? 네, 다음에 또 봬요.
네, 내일 또 뵐게요.
아, 내일 또, 아, 맞다. 네.
계속 있죠.
안녕히 가세요.
네, 가세요.
예.
나가실 때 손 좀 들어주세요. 나가, 손 좀 들어주세요.
차, 차 조심하세요, 뒤에. 감사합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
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안녕히 가십시오.
배꼽 인사, 배꼽 인사, 배꼽 인사, 배꼽 인사,
귀여워. 파이팅!
배꼽 인사.